이번 관세 협상 위기는 대한민국이 자유주의와 시장경제라는 본질적 가치를 버리고 친중 반미의 길을 선택한 필연적 파국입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문명국가로 남을 수 있느냐, 사회주의의 광기로 파멸하느냐의 중대한 선택을 앞두고 있습니다. 이 혼돈에 미친 시대에서 더 많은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여러분의 힘이 절실히 필요한 시점입니다. 지금 구독과 알림 설정, 좋아요까지 꼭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현재 대한민국 제조업은 일본, 독일 등 선진국과 글로벌 시장에서 치열한 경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이번 미국과 일본의 관세 협상 타결 소식은 대한민국 경제에 중대한 위협을 주고 있습니다. 현재 대한민국은 미국과 에프티에이가 체결되어 있어서 모든 분야에서 사실상 무관세, 관세 없이 통관이 가능합니다. 그 반면에 일본은 현재 평균 이 점 오 퍼센트의 관세를 물고 있습니다. 이번 협상으로 일본은 십오 퍼센트 관세율이 적용받게 됩니다. 일본은 추가로 십이 점 오 퍼센트의 관세를 부담하게 되는 꼴입니다. 만약 한국이 일본과 같은 십오 퍼센트 관세율로 협상이 체결된다면 그것은 치명적 실패에 해당됩니다. 한국이 생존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일본보다 이 점 오 퍼센트포인트 이상 유리한 조건으로 협상을 마무리 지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현재 일본 제품보다 이 점 오 퍼센트 저렴한 가격으로 겨우 유지하고 있는 대한민국의 기업의 경쟁력은 붕괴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될 경우 국내 제조업은 줄줄이 파산과 몰락의 위기에 직면할 수가 있습니다. 지난 이십 년 동안 한국은 에프티에이 무관세로 꿀을 빨면서 일본을 앞설 수가 있었습니다. 이번 관세 협상은 한국 제조업의 생존과 직결된 중대한 문제입니다. 미국은 지금 미중 패권 전쟁에서 관세 카드를 전략적으로 활용하면서 미국 중심의 세계 질서를 주도하고 있습니다. 중국의 권위주의 패권 도전을 억제하고 자유진영이 함께 나아가야 할 방향성을 결정하는 역사적 결단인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트럼프는 일본과 한국, 이유 등 동맹국들에게 반중 친미라는 분명한 노선을 선택하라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 선택은 단지 한 국가 간의 문제가 아니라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라는 핵심 가치를 지키기 위한 필수적인 결정이라 하겠습니다. 일본은 이미 과감하게 미국의 모든 요구에 전폭적인 동의로 받아들였습니다. 특히 오천오백억 달러라는 막대한 투자를 통해서 일본은 미국의 동맹국을 넘어서 미일 공동체를 선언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일본의 자동차 관련 기업들의 주가는 십 퍼센트 이상 급등했습니다. 이십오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협상이 타결되면서 세계 최대 시장 미국에서 일본은 경쟁력을 유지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한국의 현실은 그야말로 절망적인 수준입니다. 일본은 이미 수개월 전부터 전문가들을 투입해 준비해왔고, 최근에는 일본 수상까지 협상에 직접 뛰어들었습니다. 그에 반해서 한국은 실무 라인조차 확보하지 못하고 갈팡질팡 해왔습니다. 더구나 이재명은 얼굴조차 내밀지 않고 있습니다. 이제 협상 데드라인 일주일을 앞두고 긴급 브리핑을 여는가 하면서 지금 협상 중이라는 말만 되풀이하고 있습니다. 협상 일정이 취소되던 그날에 트럼프의 핵심 스콧 베센트 재무장관은 스코틀랜드에서 골프를 치고 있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그만큼 한국이 협상 우선순위에서 제외되었음을 방증하는 것입니다. 미국과 한국의 외교 라인이 완전 붕괴되었다는 것이고, 협상은 이미 파탄난 상태로 보입니다. 더구나 이재명 정권은 오산 미군기지를 압수수색했습니다. 사실상 한미동맹에 대한 선전포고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전신 작전권 환수와 미군 철수를 관세 협상 카드로 꺼냈습니다. 미국을 더욱 자극했습니다. 아무리 무능해도 국방 문제와 경제 문제를 분간하지도 못하고 한미동맹을 배신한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재명 정권은 금융, 부동산, 소비 쿠폰까지 대한민국을 사실상 중국에 갖다 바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중국인들이 대한민국 부동산을 싹쓸이 할 수 있도록 지금 대한민국 국민들에게는 부동산 대출을 꽉 막아놓고 있습니다. 이런 작태들을 미국 트럼프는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이재명 정권이 벌이고 있는 자해 행위는 정상적인 외교를 파괴하고 대한민국 국가의 존립 자체를 벼랑 끝으로 몰아가고 있습니다. 미국이 요구하고 있는 것은 단순하고 명확합니다. 반중을 선언하라는 것입니다. 친미를 선택하라는 것입니다. 이는 자유진영이라면 반드시 지켜야 할 핵심 가치 정체성입니다. 대한민국이 공산주의 국가가 아니라는 것을 최소한 증명을 해 보이라는 것입니다. 이런 기본적인 요구도 받아들이지 않는 이상 트럼프 대통령은 결코 이재명과 대화를 허용하지 않을 것입니다. 한국 언론들조차 이 본질적인 문제를 제대로 인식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미국과 일본 관세 협상에서 일본의 이시바 총리는 미국에 오천오백억 달러 투자를 약속한 것을 두고서 한국 언론들은 미국에 조공을 바쳤다고 조롱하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은 사회주의 이념에 빠져있는 좌빨 언론들의 매우 편협하고 한심한 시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론 일본이 이번 협상에서 미국에 투자한 오천오백억 달러는 한국의 일 년 예산과 맞먹는 엄청난 금액입니다. 상상을 초월하는 금액을 미국에 던진 것입니다. 이로 인해서 일본은 미국 알래스카 엘엔지 사업의 지분을 확보했습니다. 기존에 중동과 러시아에 의존했던 에너지 공급망을 이제 미국 중심으로 재편하고 있습니다. 장기적으로 에너지 안보를 확고하게 선점한 결정적 선택이었습니다. 이런 선택을 할 수 있는 그 배경에는 일본만이 할 수 있는 본질적인 이유 하나가 있습니다. 일본은 현재 순대외 금융자산이 삼조 칠천억 달러 엄청나게 보유하고 있습니다. 독일과 세계 일, 이 위를 다투고 있습니다. 한국 돈으로 환산하면 오천조가 넘는 현금 자산이 다른 나라에 투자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일본은 매년 해외에서 들어오는 이자 수입만 해도 육십조가 넘습니다. 대한민국 좌파들은 이런 현실도 모르고 일본 경제가 망했다, 일본은 망했다 선동하고 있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구십 년대 일본은 세계를 제패했습니다. 일본 천황 앞마당을 팔게 되면 미국 캘리포니아 땅을 살 수 있다고 했던 그 시기였습니다. 그때 일본은 천문학적인 부를 축적하고 있었습니다. 이것은 일본 엔화가 준기축통화로 인정받고 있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만약 그 당시 일본 정부가 그 엄청난 국부를 한국의 문재인 정권과 이재명처럼 흥청망청 국민들에게 퍼주고 무상 쿠폰을 남발하고 돈을 뿌렸다면 지금 어떻게 되어 있겠습니까? 그 이후 일본은 잃어버린 삼십 년을 보냈습니다. 삼십 년 이상 혹독한 경기 불황에도 불구하고 대외 금융자산이 세계 일 위를 기록하고 있다는 것은 대단한 나라입니다. 또한 일본은 칠십 년 이상 보수주의와 자유주의 정당을 선택해 온 덕분입니다. 그 반면에 한국의 문재인은 우파 정권이 오십 년 이상 피땀 흘려 축적해 놓았던 국가의 부를 불과 오 년 만에 오백조 이상 탕진하고 쫓겨났습니다. 한국무역협회 보고서에 따르면 미국과 관세 협상에서 단지 일 퍼센트 관세율만 차이가 나도 기업의 수익성에는 막대한 영향을 미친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번 관세 협상에서 한국은 일본보다 무조건 이 점 오 퍼센트 낮은 협상을 이끌어내야 본전입니다. 다시 말해서 십이 점 오 퍼센트가 넘는 관세율이 확정되면 대한민국의 기업들이 줄줄이 파산 위기를 맞게 될 수 있습니다. 과연 무능한 이재명 정권은 이런 협상을 이끌어낼 수 있을지 매우 우려스럽습니다. 지금이 마치 구한말 대원군의 쇄국정책처럼 이재명 정권의 무능함이 대한민국을 세계 질서와 단절시키고 있습니다. 이들은 골수 사회주의 이념에 사로잡혀서 자본주의를 타도해야 할 대상으로 간주하고 있습니다. 이미 한국의 언론들은 온통 이재명 찬양, 미화로 도배되고 있습니다. 특히 공영방송과 좌파 매체들은 트럼프 대통령을 끊임없이 악마화하면서 이재명의 친중 반미를 정당화하는 여론전이 폭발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미국 엡스타인 스캔들이 마치 트럼프가 연루되어 있는 것처럼 왜곡 보도하고 트럼프의 도덕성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특히 트럼프의 관세 정책에 대해서 도둑질이나 강탈로 매도하면서 반미 선동의 불쏘시개로 서슴지 않고 있습니다. 그 결과 삼성과 현대 자동차 등 국내 굴지의 기업들이 미국의 투자를 확대하기 시작했고, 심지어 현대제철, 한화오션, 금호타이어 같은 대기업들도 통째로 해외로 빠져나가 버렸습니다. 국내 제조업의 이 같은 탈출 러시는 국가 공동화 현상을 촉발하게 될 것이고, 이것은 곧바로 일자리의 붕괴로 이어지게 될 것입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매우 위중한 시점입니다.
시대정신연구소에 후원해 주신 임복순님, 강재범님, 최기평님, 박정준님, 김홍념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